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100대 명산 중의 하나인 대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둔산은 해발 878m로 기암괴석과 소나무 등 수목이 어우러진 자태가 빼어나 호남의 금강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서 계신 분들은 머리 위나 바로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계단이 높아져.
대둔산의 우리말 옛 이름은 한둠산으로 큰 두매의 산을 뜻합니다. 한자 이름으로는 크다는 뜻의 큰 대자와 우뚝 선 바위들이 마치 새싹처럼 돋아있다 해서 나무 새싹 둔자를 붙여 대둔산이 되었습니다. 케이블카 왼쪽 창밖으로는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서 내려온 금강계곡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금강계곡 입부분에는 1975년 3월에 국내 최초로 임금바위와 입석대를 가로질러 만들어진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이걸 왜 줘갖고 나 귀찮게냐. 이거 아니, 안 먹어. 별로 안 좋아해.
금강구름다리라고 불렀던 첫 번째 출렁다리는 워낙 출렁거림이 심해서 당시 대둔산을 찾았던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버킷리스트에 올리고 다시 찾아와서 젊었을 때 겪었던 아찔하면서도 즐거웠던 추억들을 얘기하곤 합니다.
줄 사람이 좀 줘봐. 그래. 어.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 줄게, 그냥. 어.
이어 10년 후인 1985년 두 번째 출렁다리가 다시 들어섰고 36년 만인 2021년 8월에 현재의 세 번째 출렁다리가 세워졌습니다.
당첨이야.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로 이름을 바꾼 세 번째 출렁다리는 최신 공법으로 만들어져 안전할 뿐 아니라 출렁거림도 적당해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창밖 왼쪽 11시 방향으로 보이는 바위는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준다는 이름 그대로 동심바위입니다.
고성, 구절산 올라갈 용도야.
보는 각도에 따라 생김새가 다른 동심바위는 한반도 생성 연대를 감안한다면 무려 30억 년 이상을 저렇게 버텨온 것입니다.
봉신바위 왼쪽 너머 9시 방향을 보시면 큰 봉우리 두 개를 보실 수 있는데 바로 형제봉입니다. 형제봉 뒤편에는 1894년 11월 중순부터 70여일 동안을 항쟁한 동학혁명농민군의 최후 항쟁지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남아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주황색 지붕은 뭐예요?
창밖 오른쪽 2시 방향에 우뚝 서 있는 바위는 장군바위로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승리를 거둔 장군의 전설이 어려있는 곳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리신 후 대한민국 최초의 출렁다리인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왕복 20분, 이어서 깎아지른 절벽을 타고 올라가는 127계단의 삼선 계단까지는 왕복 40분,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왕복 1시간 30분 정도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우와, 여기 되게 멋있다. 와, 쟤는 넘어지겠다. 틱 치면, 그지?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실 때의 설렘이 산행 후의 기쁨으로 가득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서 계신 분들은 머리 위나 바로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대둔산의 산림 면적은 4.77제곱킬로미터로 서울 여의도 면적의 2배가량 됩니다.
국립공원연구원이 최근에 대둔산의 생태계를 조사한 결과 대둔산에는 1,500여 종의 각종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는 멸종 위기종으로 지정된 삵과 담비, 벌매와 새호랑이, 그리고 이끼 도롱뇽 등이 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천연 기념물로는 새매와 참매, 그리고 황조롱이와 하늘다람쥐 등이 서식하고 있어 귀중한 생태계의 보고로 평가됐습니다. 산림 면적이 넓다 보니 대둔산은 행정구역상 2개 도와 3개 시군에 걸쳐 있습니다. 케이블카가 내려가는 앞쪽은 남쪽으로 전라북도 완주군, 왼쪽은 동쪽으로 충청남도 금산군, 그리고 뒤쪽인 서북방면은 충청남도 논산시입니다. 3개 시군에 걸쳐 있는 덕에 케이블카에서 내리셔서 가보실 만한 곳도 많습니다.
여기 찍는 데야 그러니까. 몰랐네.
전북 완주 쪽으로 가시면 동상면에서 전라북도 도립공원인 대하수목원과 대하호를 만나시게 됩니다. 삼례읍에서는 삼례문화예술촌을 찾아 다채로운 문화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고산면의 미소시장은 고산 한우가 유명합니다. 충남 금산 쪽으로 가시면 진산면에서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이 첫 승리를 거둔 이치대첩비를 만나게 됩니다. 남이면에는 유서 깊은 보석사가 있고 금산 읍내에는 전국에서 생산되는 인삼의 70%가 유통된다는 수삼센터가 있어 인삼은 물론 한약재도 유명합니다. 충남 논산 쪽으로 가시면 탑정호를 가로지르는 600m 길이의 탑정호 출렁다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뭐 볼래?
은진면에는 은진미륵이 있는 관촉사가 있고 연산면에는 유네스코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한 도남서원이 있습니다.
아직 사람은 안 오는 것 같은데.
강경읍으로 가시면 강경젓갈시장의 젓갈이 유명합니다.
아, 이래서 저 빨리빨리 가는구나.
이제 곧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
빨리빨리 가라고.
남은 시간도 즐겁고 안전한 여행길 되시기 빕니다.